오늘은 막간을 이용해서 그냥 말로 떠드는 영상을 좀 찍어 보겠습니다. 얼마 전에 제 댓글을 보니까 그런 댓글이 있었거든요. 구독자 수가 늘었으면 좋겠다면은 좀 시청자들이 궁금해할 만한 것들을 영상을 계속 올리다 보면은 구독자 수가 늘 것이다, 이런 댓글이 있었거든요. 근데 제가 좀 쓸모있는 영상들을 좀 찍길 싫어합니다. 좀 쓸데없는 영상들을 좀 찍고 싶거든요. 그렇지만 그래도 약간이라도 도움이 좀 되면 좋으니까 도움이 될랑말랑한 그런 것들을 굉장히 희미하게 좀 넣어 놓는 편인데, 원래는 그런 영상이 제 컨셉인데 그래도 구독자 수는 또 늘었으면 좋겠단 말이죠. 일단 구독자 수가 늘면은 기분이 좋습니다. 저 같은 채널들은 구독자 수 늘어나는 거랑 좋아요, 댓글 이런 거 달리는 게 채널 운영하는데 뿌듯함이고 보상이고 그렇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구독자 수는 또 늘어야겠고, 그렇기 때문에 좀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영상도 좀 찍어야겠죠. 근데 문제는 제가 사람들이 어떤 걸 궁금해 하시는지를 모르겠습니다. 열심히 생각을 해봐도 잘 떠오르지가 않거든요. 내가 어디로 여행을 간다, 그렇다면은 어떤 게 궁금할까, 이렇게 생각을 해봐도 잘 떠오르지가 않아요. 그래서 결론은 좀 댓글에 궁금하신 게 있으면은 좀 달아주시면은 제가 참고를 하겠습니다. 그리고 서론이 좀 길었는데 사실은 아까 그 서론이 본론입니다. 그렇지만은 그래도 생각나는 대로라도 일단 한번 필리핀에서 하지 말아야 할 행동들, 필리핀에서 안 하면 좋을 만한 그런 행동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 보겠습니다. 일단은 좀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핸드폰 손에 들고 다니는 거, 그런 거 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핸드폰 손에 들고 다니면은 그냥 솔직히 채가면 그만이거든요. 제가 딱 봤을 때는 너무 약간 불안해 보이는데 한국에서의 습관으로 핸드폰을 손에 들고 다니시거나 아니면은 다 보이는 주머니에 이렇게 넣고 다니시거나 그런 거 좀 자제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핸드폰은 안 보이는 곳에 잘 이렇게 넣어 놓고 다니시는 게 좋고, 또 한국에서 습관처럼 길에서 핸드폰을 보면서 걸어 다니시는 것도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우리나라는 또 그런 게 있죠. 자리 맡을 때 테이블에 핸드폰 놔두고 자리를 맡는다든가, 물건을 놔두고 맡는다든가 그런 거는 하시면 안 됩니다.
그뿐만이 아니고 식당이든 술집이든 테이블 주변으로 사람들이 좀 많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면은 테이블 위에 핸드폰이라든가 귀중품을 올려놓지 마시고 테이블은 그냥 싹 비워놓고 술을 드시고 식사를 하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테이블에 핸드폰 올려놓고 이렇게 있으면은 사실 나쁜 맘 먹고 훔쳐가면은 못 잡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런 걸 좀 염두를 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또 길에서든 어디서든 구걸을 하는 그런 아이들이나 사람들이 좀 있어요. 그럴 때는 그냥 대꾸도 하지 마시고 몸에 손을 못 대게 하시고 그냥 빠르게 자리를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. 애들이 너무 불쌍해 보여갖고 돈을 주신다거나 하면은 문제가 왕창 몰려듭니다. 왕창 몰려들어갖고 돈을 달라고 할 거고, 더 문제는 그냥 구걸만 하는 게 아니고 걔네들이 소매치기를 하는 애들이 되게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타겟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돈을 달라고 구걸을 하는 사람들이 있으면은 그냥 빠르게 자리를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. 제 경우에는 양쪽 주머니에 손을 다 넣고 주머니에 손을 못 넣게 하고 빠르게 그 자리를 피합니다. 가방 같은 경우도 안 갖고 다니시는 게 제일 좋은데, 만약에 가방을 갖고 나오셨다, 그리고 누가 접근한다 하면은 가방도 손으로 이렇게 움켜쥐고 빨리 자리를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그렇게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은 아니지만은 한국 분들이 가끔 보면은 팁을 너무 많이 주시거든요. 팁을 줄 필요가 없는 상황에서도 팁을 주시는 분들이 계시고, 팁 문화가 있는 줄 알고 그냥 팁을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, 아니면은 서비스가 너무 친절했거나 아니면은 일하는 게 너무 힘들어 보여갖고 팁을 왕창 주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거든요. 마사지가 1시간에 500페소였다 치면은 500페소 내고 마사지를 받았는데 팁으로 10,000원 주시고 그런 분들이 계세요. 그러면은 팁이랑 그 500페소랑 거의 비슷하거든요. 이렇게 팁을 많이 주시면은 그분들이 이제 앞으로 기대를 하겠죠. 한국 사람들이 오면은 이렇게 팁을 많이 주겠거나 기대를 하게 될 테고, 또 기대에 부응을 안 하는 손님들한테는 좀 시큰둥하게 반응들을 하시겠죠. 또 그런 식으로 좀 물가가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, 그렇기 때문에 팁은 좀 적절하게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적절한 게 얼마인지를 모르시겠으면은 그냥 팁을 안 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팁을 안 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, 마사지 같은 경우에는 팁을 준다고 하면은 한 10% 정도? 그 정도 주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지금 막간에 얘기를 하려니까 생각나는 게 별로 없는데 다음에 좀 기회가 되면은 좀 더 자세하게 영상을 좀 찍어 보겠습니다. 그리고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택시보다는 그랩이 낫습니다. 특히 초행이신 분들이나 잘 모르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은 택시를 타시면은 지리도 잘 모르는 것 같고 외국인이고 하면은 바가지를 씌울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랩을 타시는 게 항상 훨씬 낫고, 그리고 카드가 모든 곳에서 다 되는 게 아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현금도 항상 어느 정도는 챙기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카드를 사용할 때도 아직 어떤 가게들은 신분증을 같이 달라고 하는 그런 가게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신분증을 갖고 다니시거나 아니면은 적어도 핸드폰에 신분증 사진을 찍어서 갖고 다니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댓글들 보면은 길거리에서 담배 피면은 뭐 잡히나요? 이런 글들이 있는데, 일단 기본적으로 어디서도 담배를 피실 수가 없습니다. 흡연구역을 제외하면은 담배 피실 수 있는 데가 없어요. 근데 현지인들은 그냥 아무 데서나 다 피거든요. 근데 그걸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. 길거리에서 무단횡단하는 거나 아니면은 현지인들 아무 데서 담배 피는 거나 이런 거 외국인들이 따라하면은 외국인들만 잡습니다. 그리고 지금 연말이죠. 연말에는 경찰들도 돈이 더 필요하기 때문에 더 열심히 잡습니다. 연초까지도 열심히 잡으러 다닐 거고, 그때 말고도 1년 365일 언제나 현지인들이 하는 거를 그냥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. 외국인들은 다르다는 거를 항상 명심을 하시고 현지인들 하는 행동을 그대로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이거는 뭐 그렇게 나쁘다는 건 아닌데, 침 뱉는 거를 좀 자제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길거리에서도 그렇고 특히 재떨이에다가 침을 뱉는 게 굉장히 좀 이상한 행동이거든요. 저도 여기 오래 살다 보니까 누가 재떨이에 침을 뱉으면은 좀 굉장히 좀 이상한 행동을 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. 이게 뭐 담배째 불을 좀 쉽게 끌라고 침을 뱉는 그런 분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은데, 일단 여기 문화에서는 침을 그렇게 뱉지를 않습니다. 그래서 뭐 그게 뭐 그렇게 잘못됐다기보다는 그냥 사람 자체가 이상한 사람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건 좀 알아두시고 좀 침 뱉는 거는 자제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막간에 좀 찍어봤는데 지금 너무 시간이 없는 막간이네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은 필리핀에서 하지 말아야 할 어떤 행동들 더 자세하게 한번 영상을 찍어 볼 거고, 그리고 댓글 달아주시는 거 참고해서 영상을 좀 찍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